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투스 오승준 수리논술팀에서 경희대 의학계열 파이널을 맡고 있는 도성원 선생님입니다. 네, 오늘은요, 이제 경희대 의학계열 수리논술에 대해서 분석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는 이제 모집용역에 나와 있는 정보 한번 쭉 훑어보고요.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최근 삼 개년 정도의 합격자 성적 통계에 대해서 한번 쭉 훑어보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경희대 수리논술의 특징, 뭐 경향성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게요. 그래서 먼저 시험 구성 및 시간인데요. 이제 경희대 의학계열 시험은 수능 바로 직후에 십이월 오일 토요일 오전에 시험을 치게 될 거고, 시험은 총 두 문제 백이십 분, 두 시간 동안 시험을 볼 거예요. 그리고 이제 수학과 과학이 이렇게 한 문제씩 출제가 되는데, 일단 먼저 수학 같은 경우에는 대문제 하나에 소문항 네 개 정도, 항상 네 개가 출제되고 있었는데 한 네 개 정도 출제가 되고 있고, 과학은 같은 형식으로 한 문제인데 소문항은 세 개에서 네 개 정도다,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겠고, 이제 배점은 수학이 육십 점, 과학이 사십 점, 그러니까 수학이 조금 더 높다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시험 시간인데요. 여기 칠십 분, 오십 분은 뭘 의미하는 거냐면은 저희 이제 논증과 추론 학원에서 이제 강의하시는 이제 과학 논술 선생님들이랑 함께 좀 이야기를 해보니까 이제 수학, 과학, 약간 시간 배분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이야기를 나눠보니 이제 수학이 칠십 분, 과학이 오십 분 정도 이제 할애를 해주면, 그렇게 시간 분배를 하면 좀 적절할 것 같다라고 좀 이야기가 된 상황입니다. 뭐 어떻게 보면은 배점을 조금 따라가고 있는 경향이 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이런 정도로 배분을 해주면 된다는 거 참고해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 이제 반영 비율인데, 논술이 칠십 퍼센트, 그리고 학생부 교과가 이십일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 비교과, 출견 및 봉사해가지고 구 퍼센트 이렇게 반영이 될 겁니다. 그래서 논술이 칠십 퍼센트, 학생부가 삼십 퍼센트 이렇게 반영이 될 거고, 그러면 이제 학생부 교과랑 비교과가 어떻게 반영이 되는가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그래서 먼저 학생, 학생부 교과는 이제 국어, 수학, 영어, 과학 이렇게 전과목 반영이 될 거고, 이제 등급을 환산 점수화 시켜서 이렇게 계산이 되는데, 이제 한번 쭉 살펴보면은 만점을 기준으로 등급이 하나 떨어질 때마다 영 점 이, 영 점 사, 영 점 육, 영 점 팔 이런 식으로 점점점 간격이 커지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겠어요. 음. 그러면은 이제 보통에 지원해가지고 합격하는 학생들이 등급이 좀 어떻게 되는가, 요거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뭐 다 만점 학생들이 지원하는 거 아니니까. 그래서 발표한 자료 이따 보여주겠지만은 굉장히 풀이 넓지만 보통 한 삼 등급 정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대충 계산을 해봤을 때 그래도 한 오 안으로 들어오면은 그렇게까지 큰 감점은 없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한 그 뒤로 넘어가면 조금 이제 내신에서의 감점이 조금 영향을 줄 수는 있겠다, 이렇게 이야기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백 점 만점으로 환산을 한 그런 기준이고요. 그리고 이제 학년이나 이수 단위에 대한 가중치는 없습니다. 다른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대부분 그런 것은 아니지만 이수 단위에 따라서 이제 가중치를 부여한 학교들도 있는데, 이제 경희대 의학계열 시험 볼 때는 이제 이수 단위에 대한 가중치는 없다는 거 확인해 주기 바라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비교과, 출결 및 봉사인데, 이제 출결 같은 경우에는 뭐 세세하게 보기보다는 한번 러프하게 보면은 대략 이제 이 일, 이 일 단위로 이렇게 구간이 나눠져 있고 환산 점수는 영 점 오 점씩 뭐 등간격으로 떨어지고 있다라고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내가 뭐 이 일 이내로 결석했다면 이제 출결에서의 감점은 없다, 뭐 이런 정도로 확인을 해주면 될 것 같고, 봉사 같은 경우에도 한번 보면은 이십 시간 만점을 기준으로 두 시간 내려갈 때마다 똑같이 영 점 오 점씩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는 거. 그래서 이십 시간 이상 봉사 시간 채웠으면 이제 여기서도 감점은 없다, 이런 정도 확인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희대 의학계열, 의대, 치대, 그 한의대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제 재수 삼수생 친구들도 많이 좀 노려보고 있을 것 같아요. 반수생 친구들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이제 비교 내신 뭐 그런 게 있다고 하던데, 비교 내신은 결국에는 앞에서는 뭐 학생부 교과내, 비교과내 학교 다녔을 때의 그런 이제 실적이나 뭐 그런 기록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 비교 내신은 이제 학교마다 다 다르지만 결국에는 이제 논술 성적으로 그냥 가는 거다. 비교 내신 성적 계산을 할 때 결국에는 논술, 논술 성적을 기준으로 계산을 하기 때문에 비교 내신은 그냥 논술 성적이 전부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될 것 같은데요. 경희대 의학계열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팔 학년도 포함 및 이전 졸업생들에게 이제 비교 내신 적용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수면은 올해 졸업을 한 거니까 이십, 이천이십 학년도 졸업이고, 삼수면은 이천십구 학년도고, 사수면 이천십팔 학년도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결국 쭉 한번 살펴보니까 물론 영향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학생부 교과나 비교과의 영향력은 뭐 그렇게 크지 않다. 당연히 크지 않다라고 볼 수 있고, 결국에는 논술 성적이 합격을 좌우하겠구나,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네요. 음. 이제 다음은 수능 최저 기준인데, 이제 국어, 수학, 가, 영어, 과탐, 평균 아니고 상위 한 과목입니다. 과탐 한 과목 중에서 세 개 합 사 이내면 된다라는 거 확인해 주면 되겠고, 이제 한국사는 오 이내입니다. 근데 이제 의학계열, 뭐 의대 그 최저들 중에서 삼 합 사면은 물론 이제 낮은 건 절대 아니에요. 굉장히 높은 이제 기준인데 사 합 오에 비하면 그래도 마음의 여유가 좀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많은 학교들이 삼 합 사보다는 사 합 오가 기준이기 때문에 그래도 경희대 의학계열은 다른 이제 의예과 뭐 그런 치대 이런 것들과 비교했을 때는 이제 낮은 축에 속한다, 상대적으로 낮은 축에 속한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삼 합 사라는 거 기억해 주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출제 범위는 뭐 당연하지만 우리 배웠던 수학에서 출제가 되는 건데, 이제 주의할 점은 이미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겠지만은 기하가 출제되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학교 입학처에서 확실하게 발표를 한 내용이니까 기하가 출제되지 않는다 확인을 해주면 되겠고요.
이제 다음에 뭐 유의사항인데, 이제 요거는 필기구에 관한 내용이에요. 무슨 말이냐면은 일단 학교에서 이제 써놓은 내용에 의하면은 본교에서 지급한 필기구만 사용을 해야 한다 입니다. 근데 학교에서 볼펜만 지급을 하겠다고 하고, 그리고 수정할 때는 수정 테이프나 수정액 사용할 수 없고 두 줄을 그어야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까지 민감하게 그 이제 보이지 않은 친구들도 있겠지만, 그래도 간혹 내가 좀 펜으로 써야 한다는 것으로부터 조금 부담감을 느끼는 친구도 있을 것 같은데, 요런 볼펜으로 써야 한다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약간 어떤지에 따라서 연습할 때, 답안지 작성하는 연습을 할 때 충분히 고려를 해서 연습해 주기 바랍니다. 알겠죠? 이제 그리고 답안지가 노트 형식으로 돼 있다고 합니다. 이 부분도 그렇게 민감하게 보이지 않은 친구들도 있겠지만, 답안지가 그냥 백지인지 칸이 나눠져 있는 백지인지 노트인지 보통은 크게 이렇게 두 가지 경우로 나뉠 텐데, 그래도 백지일 때보다는 노트일 때가 조금 더 이제 정형화된 느낌이 있으니까 이 부분 같은 경우 좀 고려해 줄 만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참고해서 연습해 주기 바라고, 마지막으로 이제 과, 과학 논술, 이제 과탐도 한 과목 본다 그랬죠. 과학 논술도. 근데 과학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원서 접수할 때 선택을 해야 하는데, 과목을 어떤 과목을 칠지 선택을 하는데, 근데 약간 독특한 것은 시험 당일에 원하는 과목 응시할 수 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시험을 보러 가면 수학 한 문제 시험지 주고 과학 시험지를 다 준대요. 전 과목을. 내가 고르지 않은 이제 과목들에 대해서도. 그래서 문제를 한번 쭉 훑어보고 보고 싶은 과목 응시할 수 있다라는 건데, 뭐 보통 준비한 과목을 당연히 시험을 치게 되겠죠. 근데 이제 여러 과목, 뭐 물화가 둘 다 자신 있다, 뭐 이런 친구 있을 수도 있는 거니까, 아무튼 시험을 보러 갔을 때 과목을 내가 바꿔서 시험 칠 수도 있다는 거, 요거 약간 특징적인 부분이가 그 염두에 둘 만한 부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제 모집 요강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토대로 이제 쭉 한번 정보들에 대해서 훑어봤고, 이번에는 합격자 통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최근 삼 개년 이공일구일팔 이제 경쟁률을 정리해 놓은 것인데, 이제 한번 보면 이제 의대, 치대, 한의대 할 것 없이 굉장히 뭐 거의 백 대 일, 백 대 뭐 백삼십팔 이렇게 굉장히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뭐 당연한 결과겠죠. 근데 그러면 이거는 이제 그냥 원서 접수했을 때의 경쟁률이고, 여기다가 수능 최저를 더하면 얼마나 떨어질까 확인을 해보죠. 한번 보면 굉장히 많이 떨어진 걸 확인을 할 수 있어요. 그치만 여전히 높은 건 사실인데 그래도 많이 떨어졌는데, 이제 여기 아래 괄호 안에 써놓은 것은 이제 선생님이 이제 앞에 거와 비교해서 몇 분의 몇이 되었는지를 계산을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한번 전체적으로 훑어보면, 물론 이제 삼 개년밖에 안 되고 매년 당연히 풀은 달라지는 거니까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할 것 같고, 그냥 어느 어떤 느낌만 좀 생각해 보면 될 것 같냐면, 그래도 의대 치대는 한 삼분의 일 정도라고 예상할 수 있다, 뭐 이런 느낌. 그리고 한의대 같은 경우에는 그것보다는 좀 더 떨어진다, 실제 경쟁률로 넘어갔을 때. 그래서 대략적으로는 뭐 의대 치대는 삼 대, 삼분의 일 정도, 한의대는 사분의 일 정도, 뭐 이런 느낌 정도 확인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한의대의 실질 경쟁률이 의대 치대보다는 그래도 꽤 낮은 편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왜냐면 뭐 극단적인 얘기는 하지만 사십육 점 칠 대 일하고 여기 삼십, 삼, 십삼 점 칠 대 일하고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는 거잖아요. 요거는 거의 상위 이게 백 명 중에 이 등 정도 해야 되는 거고, 요거 같은 경우에 백 명 중에 한 육 등 정도 하면 갈 수 있는 거니까 그래도 꽤 유의미한 차이가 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뭐 대략적으로는 의대 치대보다 한의대가 그래도 실제 경쟁률은 낮은 편이다, 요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겠네요. 음. 그러면은 합격자들의 성적은 어땠는가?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우리는 지금 수학과 과학 둘 다 시험을 봐야 하는 입장인데 따로따로 점수 발표를 했다면 더 참고하기 좋겠지만 아쉽게도 그렇진 않습니다. 합쳐진 점수를 발표를 했고요. 백 점 만점 기준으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합격자 성적이 형성이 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것도 이제 대략적으로 그냥 의미만 부여해보자면 그래도 의대가 치대 한의대보다는 높은 편에 속하고, 그 다음에 치대 한의대는 엎치락 뒤치락 한다. 꽤 비슷한 축에 속하고 엎치락 뒤치락 한다. 이런 정도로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요 점수 같은 경우에는 꽤 높은 점수긴 해요. 구십삼 점 삼이면은 수학, 과학 통틀어 가지고 십 점 정도, 십 점 안으로 까여야 된다는 건데, 그러면 굉장히 잘 봐야 된다는 소리죠. 그러면 이제 경희대 의대 시험이 쉽냐? 그렇진 않아요. 근데 이제 수학 같은 경우에는 십구 학년도의 수학 시험은, 수학 수리 논술은 약간 좀 완전 그냥 무슨 말도 모르고 아예 어렵다기보다는 약간 어? 이거 이런 건가? 라고 좀 이해를 하게 되면 되게 비교적 그래도 좀 빠르게 풀 수 있는, 쉽게 풀 수 있는 이런 느낌이었기 때문에 그래도 성적이 좀 높은 편이지 않을까라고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성적은 이런 식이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이제 내신에 관한 내용인데, 요거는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요. 일단은 의대, 한의대, 치대가 이제 합격자 평균 등급은 이런 식이에요. 이 점 팔, 삼 점 삼, 삼 점 이. 그러니까 대략 삼 등급 정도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여기 있는 거는 이제 학교에서 발표를 해준 건데, 이건 뭐냐면은 이제 빨간색은 지금 X가 쳐져 있는 건데 엄청 지금 촘촘해가지고 지금 줄처럼 보이지만 X가 여기 쳐져 있는 거고, 동그라미도 있는데, 이제 빨간색은 그 등급의 학생이 지원했는데 불합격한 경우를 체크해 놓은 것이고, 동그라미는 그 등급의 학생이 지원을 했는데 합격했다, 요거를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의미를 찾을 것은 뭐가 있을까 생각을 했을 때, 어, 일단 당연히 굉장히 다양한 등급의 학생들이 지원을 했고, 그 다음에 합격한 경우를 보자면은 절대 높다고 합격하고 낮다고 떨어지고 이런 건 아니다, 이런 정도로 의미 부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폭이 굉장히 넓다. 합격한 친구들의 폭이 굉장히 넓다. 그럼 요게 의미하는 건 뭘까요? 결국에는 내신 성적이, 아니, 내신 학생부 교과의 성적이 그렇게까지 결과에 영향을 주지 못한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뭐 당연한 거지만 논술 성적이 학교를 좌우한다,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 있겠네요.
지금까지는 합격자 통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봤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시험의 출제 및 특징 및 경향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먼저는 이제 한번 지금부터 할 이야기를 한번 쭉 들어보면 약간은 뻔한 이야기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실제로 문제를 풀어본다면은 아, 뭐 저게 그 말이었나 라고 이야기, 이해할 수 있을 테니까 한번 쭉 들어보세요. 그래서 먼저는 제시문은 굉장히 길고 뻔한 내용이다. 하지만 풀이 과정에 대부분 등장을 한다 입니다. 요거는 사실은 특징적인 부분이라기보다는 굉장히 많은 학교들이 이런 식이긴 한데, 이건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해주면 될 것 같냐면은 제시문에 나와 있는 내용이 굉장히 길어요. 다른 학교에 비해서 구체적으로 막, 막 서술하고 있고. 그런데 일, 막상 읽어보면 모르는 내용이라기보다는 아, 이런 게 있었지, 뭐 거의 그런 수준의 당연한 내용들로 적혀있기 때문에 그 내용들을 하나하나 꼼꼼히 읽어보기보다는 그냥 쭉 한번 스킵, 쭉 한번 훑어보면서 아, 이런 거 있었지, 이런 거 있었지, 이런 정도로만 체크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풀이 과정에 대부분 등장을 하니까. 알겠죠? 제시문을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정도만 이해하고 넘어가자. 알겠죠? 음. 그 다음에는 주어진 조건과 상황을 종합적으로 이해해야 한다 입니다. 요거는 무슨 말이냐면 일단은 이제 꽤 구체적인 상황이 아니면 그림이 주어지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를 잘 들어봐야 합니다. 그리고 조건이 하나라도 빠져가지고 다르게 숙지하면 큰일 나는 거. 무슨 말인지 한번 문제를 한번 볼게요. 이게 무슨 말이었는지. 일단 이거 쭉 읽어볼 건 아니고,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작년 이천이십 학년도 기출문제를 이제 캡처해서 가져온 건데, 이게 지금 한번 그림을 보면 뭐 어떻게 그려지는 금방 알 것 같아요. 그죠? 위치 관계를 묻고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대충 어떤 상황이 주어지고 있는데 뭐 뭔 상황인지는 알 것 같아요. X축에 접하고 원에 접하고, 이거는 뭔가 뭐 이 라인이 이 라인 위에 원의 중심이 있고 원들이 접하고 있고 뭐 이런 건가, 뭐 그림은 바로 이해할 수 있는데 묻는 내용들도 굉장히 구체적이고 이런 식으로 그림으로 상황이 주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어요. 사실 전부 다 그랬어요. 음. 그냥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림에서 어떤 식으로 주어지고 있는지, 또 이 제시문, 아, 제시문이 아니죠. 이 조건, 이 상황이 어떤 식으로 주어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확실하게 숙지하고 이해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당연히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 거니까 하나라도 잘못 다르게 이해하면, 내가 다르게 생각하고 있다면 큰일 나겠죠. 당연히. 그죠? 그래서 앞에서 했던 말은 그런 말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상황이 이렇게 구체적이고 길게 그리고 막 그림으로 나와 있으니까 잘 보고 잘 읽어보고 잘 이해해야 한다는 거 알겠죠? 음. 그리고 다음은 단순한 상황 하나 그리고 일반적인 상황 하나가 주어진다 입니다. 뭐 앞에서 방금 봤지만은 이런 상황이 주어지는데 문제를 푸는 입장에서 약간 어떻게 바라봐야 할 것 같냐면, 단순한 상황에서의 관찰, 조사, 이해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차지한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리 급해도 꼭 조사를 해보자. 단순한 상황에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결국에는 일반적인 상황에 대한 대답을 해내기 위해서는 단순한 상황에서의 약간 깊은 이해가 뒷받침이 되어야 일반적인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당연히 이 문제인 걸 떠나가지고 문제 구조가 이렇게 생겼다면 당연히 그렇게 이해, 그 문제를 풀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시간이 없고 급하게 마음이 막 급하다 하더라도 최대한 단순한 상황에서 답만 내고 끝낼 게 아니라, 물어보는 걸 보고 답만 내고 끝낼 게 아니라 상황이 어떻게 주어지고 있는지를 최대한 다각도로 이해할 수 있다면 좀 시간을 투자해가지고 이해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 알겠죠? 그래서 문제 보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나와 있는 상황에 대해서 아, 이게 지금 상황이 이렇게 주어져 있으니까 뭐 내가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되는 거고, 요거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를 하고 이제 그것으로부터 발전시켜서 요 케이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물론 묻는 내용은 달랐어요. 묻는 내용은 달랐는데 그 대답을 하기 위해서는 결국에 여기서의 상황 이해가 뒷받침이 되었어야 한다라는 거. 이제 그리고 요거는 이제 십구 학년도 기출인데 한번 슥 바라보기만 하면 여기는 하나짜리 원기둥인데 여기 원기둥 하나짜리, 이건 두 개짜리예요. 쌓아 올린 거. 그러니까 단순한 거 하나, 조금 더 복잡한 거 하나. 근데 묻는 거는 아예 동일했습니다. 뭐 부피의 최대 이런 걸 물었는데 묻는 건 동일했는데 상황이 쉬운 거 하나, 어려운 거 하나 이런 식으로 줬다는 거. 그 다음 이건 십팔 학년도 문제인데 사각형 한 번, 삼각형 한 번. 근데 여기서 묻는 느낌은 뭐였냐면은 여기 사각형, 삼각형이 있을 때 그거를 직선으로 자를 거다. 내가 아무렇게나 직선을 잡아가지고 그렇게 했을 때 작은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되는가, 뭐 이런 물음을 던졌어요. 근데 사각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사각형이라면 좀 느낌적으로 바로 알 수 있겠지만 요 중심을, 정사각형의 중심을 지나면 절반인 걸 알기 때문에 뭐 그걸 기준으로 생각할 수 있었을 텐데 삼각형 같은 경우에는 그러기 힘들었단 말이죠. 이런 식으로 여기서 상황에 대한 이해가 바탕이 되어서 약간 발전시켜 가지고 얘를 관찰하는 이런 느낌이 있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칠 학년도 기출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요거의 문제의 내용은 그냥 뭐였냐면은 상황도 되게 단순한데 구체적이지만 바로 이해할 수 있는데 지금 y는 x제곱이라는 직선 하-, 곡선 하나, y는 엑스 삼승이라는 곡선 하나가 이렇게 놓여 있는데 묻는 내용은 똑같았어요. 뭐냐면은 요 y축 놓여, 위에 놓여 있는 어떤 점이 하나가 있는데 그 점으로부터 곡선까지의 거리 중에 제일 짧은 게 어디냐, 최단 거리가 어디냐 이런 걸 묻는 거였어요. 그래서 x제곱에서 한번 묻고 엑스 삼승에서 한번 묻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결국에는 이게 조금 더 쉬웠고 이게 훨씬 더 까다로웠어요. 조사하는 입장에서. 그렇기 때문에 약간 좀 더 단순한 상황에서의 이해를 바탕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잘 이해해야 한다. 알겠죠? 음.
그리고 다음은 주어진 상황을 이해하고 분석해서 함수로 표현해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함수를 관찰해가지고 그 함수의 변화에 대해서 묻는 문제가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항상 이런 식의 문제들이 출제되고 있는데, 아까 앞에 막 상황들이 있었잖아요. 아까 뭐 최단거리네, 뭐 넓이네 이런 게 있었는데, 그걸 구하다 보면 당연히 함수로 표현이 되겠죠? 그 다음에 그게 뭐 최대가 어쩌냐, 최소가 어쩌냐 이런 걸 묻는다면 그 변화에 대해서 묻고 있다는 거 알겠죠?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십칠, 십팔, 십구 학년도에는 최대나 최소에 대한 물음을 던졌고 그 변화라는 것이, 근데 이십 학년도에는 최대, 비슷한 식으로 최대를 물었지만 수렴성에 관한 물음도 던지고 있다는 거 약간 유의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렴성도 결국에는 그 함수의 변화에 관해서 묻는 문제라고 큰 틀에서 볼 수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문제가 출제되고 있다라는 거 확인을 해보면 좋겠고, 그 다음에는 딱히 묻는 뉘앙스가 꼬아서 묻는 게 아니었다. 그렇기 때문에 묻는 것을 이해하고 조사하는 과정이 힘들 뿐이니까 너무 꼬아서 생각하지 말자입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문제를 푸는 입장에서 묻는 내용을 받아들여서 풀려고 할 때 너무 어렵게 생각하면 더 어렵게 보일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에요. 요거 약간 말장난 같은데 약간 이따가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줄게요. 그래서 이런 이유들 때문에 문제를 푸는 입장에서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 조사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 그냥 그것이 있다면 일단 해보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문제를 봤으면 좋겠어요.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아까 이제 보여줬던 이게 이제 일, 팔 학년도 기출인데 아까 이야기했죠. 사각형, 삼각형을 자를 건데 짝 작은 부분, 크지 않은 영역의 넓이를 물어봤어요. 그러면 문제를 푸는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 좀 힘들 수밖에 없냐면 크지 않은 영역, 이거를 덩어리로 바라보고 크지 않은 게 대체 어디인가, 약간 여기에 너무 집중을 해서 그걸 한 덩어리로 바라보고 그걸 한 번에 해결하려고 하면 풀리지 않고, 사실 이건 불가능한 거예요. 풀리지 않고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이게 딱 그려봤을 때 삼각형, 삼각형 이런 식으로 내가 물론 계산 과정을 덜, 계산 과정은 더럽겠지만 다 좌표를 때려 잡아가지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해석기야. 응. 좌표를 다 때려 잡아가지고 구하려면 구할 수는 있겠지. 그래서 일단, 일단 둘 중에 한 부분인 삼각형 넓이를 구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크지 않은지 어떤지 이야기를 해보자. 일단 해보자. 일단 구하자. 할 수 있는 거 해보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접근을 했어야 한다는 거 알겠죠? 그리고 다음 거는 이제 십칠 학년도 기출인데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예요. 아까 이야기했지만 최단거리를 물었는데 최단거리, 최단거리, 거리가 제일 짧으려면 어떻게 돼야 되는 거지? 약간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다 보면 여기서는 비교적 빠르게 관찰을 할 수 있고, 물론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관찰을 할 수 있는데 이게 삼 차 함수로 변하면 관찰이 힘들어요. 그런 내용이. 어, 알겠죠? 근데 이거를 그렇게 바라보면 관찰이 힘든데 그냥 단순하게 최단 거리를 물었으니까 거리 구하고, 거리 구하면 함수가 되겠죠? 그다음에 그 함수의 최소를 구하자. 거리의 최소로 내가 이야기를 해보자. 근데 거리는 당연히 구할 수 있겠죠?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쓰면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내가 힘들지만 할 수는 있겠지. 그래, 일단 해보자. 약간 이런 느낌. 실제 풀이도 그렇게 진행될 수밖에 없었다는 거 알겠죠? 그래서 이런 느낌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목표한, 목표한 결과를 도출하기까지 계산량이 너무 많다입니다. 앞에서도 약간 비슷한 느낌을 이야기하긴 했는데 계산 과정이 굉장히 길어요. 그리고 계산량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풀이의 흐름을 내가 지금 어떻게 가져가려고 했었는지 또 어떻게 가져가려고 할지에 대해서 꼭 계산 과정 사이사이에 자꾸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계산량이 너무 많다 보면 물론 단순한 계산의 연속이긴 하지만 막 지저분한 계산들을 막 하다 보면은 약간 그런 경우가 은근히 있는데 하다 보면은 어, 내가 이거 왜 하고 있었지? 약간 이런 생각을 은근히 할 때가 있어요. 물론 안, 하, 안 하는 친구들도 있고 안 하는 게 제일 좋지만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계산량이 많아서 그렇기 때문에 흐름을 이룰 수 있으니까 그 사이사이에 상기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모의 논술을 잘 활용하자입니다. 요거는 이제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까지 앞에서 어떤 문제들이 출제가 되었는지 쭉 훑어보면 굉장히 짙은, 경향성이 짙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결국에는 좀 구체적인 상황을 주어주고 근데 무슨 말인지는 금방 알겠고 약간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상황을 주어지고 처음에는 단순한 거, 그 다음은 좀 복잡하게 빌드업 해나가는 느낌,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요. 그리고 그 최대나 최소 이런 것을 조사하는 입장에서 조건은 되게 없어요. 그냥 내가 알아서 하는 느낌이 굉장히 강하단 말이죠. 근데 그런 문제, 그래도 평소에 풀던 것보다, 풀던 것보다 조건이 덜 주어진 그런 문제는 사실 푼 경험이 많지는 않을 거예요. 평소에 이제 수능이나 내신에 집중적으로 준비를 한 친구라면. 그렇기 때문에 근데 모의 논술 같은 경우에 거의 비슷한 형식으로 항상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새롭게 주어진 상황을 이해해 본다는 그런 느낌, 그런 것들을 관찰해보고 조사해보고 한다는 느낌에서, 그런 의미에서는 충분히 의미가 있는 거니까 우리 학생들이 모의 논술을 잘 활용해 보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래도 난이도는 조금은 더 낮아요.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잘 활용을 하자입니다. 한번 그림을 보면 이게 이번에 이제 출제된 모의 논술 문제의 그림만 가져온 건데 한번 보면은 대충 비슷하죠. 처음에는 하나, 그 다음은 두 개, 그 다음은 엔 개 이런 식으로 굉장히 상황은 굉장히 비슷한 상황들을 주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빌드업 해 나가는. 그렇기 때문에 꼭 이런 것들의 상황에 대한 경험의 의미에서 꼭 잘 활용을 해보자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이제 경희대 수리논술의 뭐 전반적인 특징들이나 경향, 아니면 뭐 모의, 그 모집용어 이런 것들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일단 내용 이야기를 좀 하다 보니까 약간 너무 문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게 됐는데, 결국 이 이야기들에 대해서는 사실 이제 계속, 계속 이제 해설 강의를 진행을 할 때 평소에 하는 약간 잔소리를 모아놓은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쭉 이야기를 해줬던 내용들이 이제 우리 경희대 이제 의학계열에 관심이 있고 지원을 하는 친구들한테 좀 큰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요.
그래서 준비를 하는 입장에서 꼭 잘 도움 받아서 잘 준비해 보기 바랍니다. 제가 진행을 하고 있는 경희대 의학계열 파이널까지 함께 들으면 여러분들 충분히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 오승준 수리논술팀의 도성원 선생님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